제트폴드 칠 이건 진짜 미쳤습니다. 두께, 역대급, 무게, 아이폰보다 가볍습니다. 카메라 성능, 힌지까지 전부 새로 나왔습니다. 근데 이걸 제값 주고 사신다고요? 역대급으로 잘 나왔습니다. 두께는 팔 점 구 밀리미터, 무게는 이백십칠 그램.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보다 가볍고요. 열었을 땐 태블릿처럼 넓은 팔 인치 화면. 심지어 카메라도 이억 화소로 업그레이드. 이 정도면 이제 폴드가 진짜 메인폰으로 자리 잡을 때가 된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가격이죠. 출고가가 무려 이백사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걸 정가 주고 사면 손해라는 사실입니다. 핵심은 딱 두 가지예요. 시세표, 오늘 실제 판매되는 폴드 칠의 가격, 좌표, 그 가격으로 개통할 수 있는 매장 위치 정보입니다. 이걸 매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바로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입니다. 실제 개통 인증부터 실물 후기, 믿을 수 있는 매장 정보까지. 휴대폰 처음 바꾸시는 분들도 성지 개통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네이버에 휴대폰 직방 검색해보시고 오늘의 최저가 좌표 꼭 확인해보세요. 아, 정가 주고 사는 거 진짜 손해입니다.